세계 최대 규모 생산 F-35 뛰어넘는다. KF-21 양산 1호기 실물 공개 속보. 국산 엔진 신기술 독점 특허 유럽 경악. 부서 명칭을 보면 아시겠지만 한국 정부와 고정익 분야의 사업화를 추진하는 부서입니다. 한국 공군과 해군의 소요 발굴, 사전 개념 연구, 선행 연구, 사업 추진 기본 전략, 사업 타당성 조사 등 각 절차에 따라 정부기관을 지원하며 사업화를 추진합니다. 현재는 획득 절차 일부를 통합하는 통합소요기획 제도가 적용될 예정인데 이러한 변화에 잘 적응하기 위해 준비 중입니다. 팀과 역할은 어떻게 구분되어 있나요? 국내 사업실은 고정익 사업 1팀과 2팀, 탐색개발팀, KF-21 사업기획팀 총 4개 팀이 있습니다. 고정익 사업 1팀은 T-50, FA-50, 기본 훈련기 신규 개발 및 성능 개량 사업화, F-16PB 수명 연장 사업 등 국외 도입 항공기의 성능 개량 사업화를 담당합니다. 고정익 사업 2팀은 수송기, 해상초계기 등 특수목적 임무기 사업화가 주 업무입니다. 특히 수송기는 해외 공공개발을 위해 파트너 국가와 협업을 준비 중입니다. KF-21 사업기획팀은 최근 KF-21 최초 양산계약 체결을 수행한 팀입니다. KF-21 최초 양산 잔여계약, 블락2 3, 후속 양산, 파생형 사업화 및 계약 등 KF-21과 관련된 영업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탐색개발팀은 K가 출범한 이래 고정익 사업 부문에서는 처음으로 영업부서에 속한 개발팀입니다. 개발과 관련된 소요 산정, 일정 분석, 개념 연구 등 선행 연구를 수행하고 개발그룹과 사업부서 간 가교 역할을 하는 중요한 팀입니다. KF-21 양산 계약이 체결되었는데 의의는 무엇일까요? 2001년 국산 전투기 개발을 천명한 이래 정말 수많은 검증을 거쳤습니다. 당시만 해도 우리가 전투기를 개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았습니다. 해외 전투기 도입이 낫다는 여론도 많았고요. 그럼에도 수많은 난관을 뚫고 2015년에 우리 손으로 체계 개발을 시작했습니다. 장장 15년 만의 성과였죠.
체계 개발을 시작한 이후에도 많은 의혹과 다양한 논쟁이 있었지만 흔들리지 않고 계획대로 진행한 결과 체계 개발을 시작한 지 9년 만에 KF-21 최초 양산 계약까지 체결한 것입니다. KF-21 양산의 가장 큰 의의는 그동안의 수많은 의혹을 불식시키고 우리 손으로 만든 전투기로 우리나라 영공을 지킨다는 꿈이 현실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특히 KF-21 부품의 국산화를 상당 부분 이루었다는 것도 의미가 남다릅니다. KF-21 부품 국산화의 이점을 설명해주세요. 1997년 개발에 들어갔던 T-50의 경우 KI와 록히드마틴이 공동 개발했습니다. 당시 기술력이 있던 미국의 의존도가 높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미국 EL에 저촉되어 개발과 수출에 제한이 생기기도 했거든요. 이 때문에 KF-21은 개발 단계부터 주요 부품을 국산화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KI뿐만 아니라 참여 업체들 모두 국산화를 위해서 노력했어요. 현재 KF-21의 국산화 비율은 65% 이상입니다. 이렇게 국산화가 되면 우리가 개발한 무장을 체계 통합하는 성능 개량도 스스로 가능해진다는 것이죠. 우리가 자체 개발한 무장이 많아지면 공군이 구사할 수 있는 전술이 다양해지고 수출 경쟁력 또한 높아지게 될 겁니다. KF-21 양산 계약을 체결하기까지 가장 어려웠던 점은 무엇인가요? KF-21은 개발을 시작한 이래 관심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총 사업비가 천문학적으로 소요되는 국책 사업이다 보니 기대와 우려 섞인 염려도 많았습니다. 다른 것보다 가장 어려웠던 건 실패를 하면 안 된다는 생각에 하나하나 돌다리를 두드려보고 건너는 것처럼 조심스럽게 진행해야 했어요. 어느 것 하나도 그냥 결정한 것이 없습니다. 모든 절차를 의논하고 생각하고 고민하고 결정해야 하는 게 쉽지 않았어요. 양산 계약까지 체결하고 나니 무거웠던 어깨가 어느 정도 가벼워진 느낌입니다. KF-21 양산을 기념해서 잘한 점을 칭찬한다면요. 양산 계약을 할 수 있었던 것은 KF-21이 잘 개발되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으로 가장 큰 공은 마땅히 개발하셨던 분들께 돌아가야 할 것입니다.
어렵고 힘든 여건 속에서도 묵묵히 KF-21 개발에 열과 성을 다했기에 오늘의 결과를 이루어낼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원가를 산정해주신 재무그룹 그리고 부품을 조달해주신 운영센터분들의 노력도 잊으면 안 될 것입니다. 코로나19가 끝났다고 하지만 아직까지 공급망은 회복이 안 된 상황입니다. 항공 분야는 특히 회복이 더 느린 상태죠. 그런 상황에서 부품이 없으면 양산계약 자체가 안 되니 고민을 많이 했는데 운영센터와 사업관리에서 이러한 부분을 해소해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KF-21 사업기획팀원들의 노력이 빛을 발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KI 고정익 사업에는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가장 큰 변화는 양적인 면에서 규모가 커지는 것입니다. KF-21 최초 양산과 후속 양산으로 퇴역한 F-5분의 4의 빈자리를 채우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또 T-50 계열의 수출이 활발한 상황입니다. 수출기 생산과 더불어 한국 공군의 T-50 성능 개량 등을 준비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런 다음 국산 무장 개발과 KF-21의 파생형 개발도 준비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아직 준비 단계인 수송기 및 특수목적 임무기 개발도 진행하여 고정익 사업의 질적인 성장도 지속되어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수출 얘기를 하셨는데 KF-21 수출도 염두에 두시나요? K방산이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국내 항공기에 대한 관심이 높습니다. KF-21의 경우 최초 비행 이후 그 소식이 외신과 유튜브를 통해 꾸준히 알려졌습니다. 한국에서 개발한 전투기가 어떤지에 대한 관심은 다른 나라에서도 뜨거운 만큼 조만간 KF-21 수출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도 나올 것으로 생각됩니다. 많은 나라에서 KF-21에 관심을 갖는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KF-21은 현존하는 동급의 항공기 중 가장 월등한 성능을 자랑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4차 산업기술혁명 이후 개발된 첫 번째 전투기로 설계부터 AI, 빅데이터 등 미래 기술이 적용된 차세대 전투기이기 때문입니다. 경쟁력 있는 획득비와 운영비로 많은 나라에서 관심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양한 사업을 수행하기 위해서 내부 역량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 팀원들 개개인의 역량은 누구보다도 뛰어납니다. 열정도 충분하고 공부를 하려는 의욕도 아주 강합니다. 하지만 전문 엔지니어처럼 영업 인력도 단기간에 만들어지지는 않습니다. 무기체계 획득에 관한 전문 지식을 기본으로 갖추고 정부 절차, 법, 규정, 예산, 원가, 대내외 관계 등을 고려한 정부기관 및 업체들과의 신뢰를 바탕으로 한 관계가 형성되어야 합니다. 이런 부분은 아무래도 시간이 좀 더 필요할 수밖에 없지요. 저 역시 자주 만나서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적극적으로 지원해 줄 겁니다. 회사에 바라는 지원도 있으실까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영업 인력의 전문화가 꼭 필요합니다. 저 역시 국내 영업을 맡은 지 5년 정도밖에 안 되었어요. 장기 프로젝트로 전문 인력을 키울 수 있도록 회사에서도 적극적으로 협조해주면 좋겠습니다. KI가 출범한 뒤 비용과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대규모 플랫폼 개발 사업의 기회는 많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영업 경쟁력을 키워 다양한 틈새 시장에 진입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실장님이 보는 KI의 경쟁력은 무엇인가요? 바로 KI 임직원입니다. 힘든 환경 속에서도 각자의 맡은 바 일에 최선을 다하는 KI 직원들이 최고의 경쟁력입니다. 숙련된 생산 인력, 개발 엔지니어, 영업 인력, 원가와 간접 지원 인력까지 모든 사람들이 KI가 힘차게 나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세요. 해외에 나갔을 때 우리나라 제품들을 보면 뿌듯해집니다. 저는 해외에 갔을 때 그 나라 영공의 KF-21이 날아다니는 것을 생각해봅니다. 정말 뿌듯하지 않겠어요? 그날이 오기 위해서는 먼저 국내에서 입지를 탄탄히 다져야겠지요. 최선을 다해 열심히 뛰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KF-21뿐만 아니라 다른 양질의 사업도 수주해서 KI의 미래 먹거리를 발굴할 예정입니다.